아름다운 너 하나만으로도 너무 감사해. 난 행복해. 널 나의 널 나의 딱 때려 박았을 때 흥얼거리던 노래가 그냥 싹 들어가고 뭐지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빡 소리가 나가지고 보행자들도 다 쳐다보는 그런 상황이었죠. 딱 봐도 에이, 설마 저 차가 유턴하겠어, 그럴 정도의 높이였죠. 진짜 유턴을 하더라고요. 그 유턴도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빠르게 확 돌더니 그냥 빡 때려박아가지고 탑이 이제 거의 분리되는 그런 상황이었죠. 그냥 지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이런 사고가 흔치가 않잖아요. 이런 확률이라면은 차라리 좀 그냥 복권에 당첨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좀 들었죠.
새벽에 한적한 도로를 주행하고 있었는데 이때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그런 광경을 목격을 했죠. 새랑 같이 날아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<laughs> 일단은 너무 예상 밖이었고요. 제가 가던 쪽이 민가였어요. 거기에서 사냥을 해서 높은 지대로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좀 힘들지 않았나. 그 코숏 치즈였습니다. 문양이 흰색이랑 그 체다 치즈 색깔. 누가 봐도 명백히 고양이였어요. 얼마나 큰 새길래 그 고양이를 매달고 가는지. 그래서 찾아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.
이런 깜깜한 밤에 고양이를 잡아서 들고 갈 수 있는 새라면은 수리부엉이밖에 없습니다. 수리부엉이는 그 야행성 맹금류로 날개를 편 길이가 거의 1m에 가까울 정도로 상당히 큰 새이기 때문에 고양이나 또는 토끼 이런 중형 동물을 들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. 수리부엉이를 밤에 보는 것도 어려운데 고양이를 잡아가지고 들고 가는 순간이 이렇게 카메라에 잡혔다는 것은 진짜 확률적으로 참 어려운 확률이죠.
집에 가는 길이었는데요. 새벽에 가다가 앞에 뭐 이렇게 번쩍하길래 봤더니 아, 저 별똥별인 것 같기도 한데 제 인터넷 엄청 찾아봤거든요. 이게 별똥별이 떨어지면 어떻게 생겼나.
싹쓸 하더라. 야, 봤어 방금?
일단 기본적으로 전형적인 별똥별, 그중에서 화구의 모습입니다. 지구 전체를 봤을 때는 하루에도 수천 개 정도의 화구가 떨어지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밝은 화구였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측할 정도의 확률이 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별똥별을 보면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으라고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취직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돈벌이도 잘 되고 좀 그런 바람을 좀 이렇게 빌었습니다.
지하차도에서 나오는 길에 먼지가 이렇게 나더라고요. '아, 도로 청소를 하나 보다.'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때 이제 덤프트럭이 중앙분리대를 타고 넘어왔죠. 슬로우 모션이 지나가듯이 그렇게 큰 차가 나한테 달려오는 거 보니까 엄청 무서웠습니다, 진짜로. 그때 지나가는 차가 다행히 저밖에 없었어서 나머지 차는 피해가 없었어요, 다행히. 차 상태를 보니까 뭐 엄청 찌그러지고 그래서 운전자분이 많이 다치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잘 나오셔 가지고 괜찮냐고 여쭤보니까 괜찮으시다고 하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
속도를 내고 싶어도 낼 수가 없는 곳이죠, 거기는. 내리막으로 내려가면서 약간 커브가 이렇게 돌아가요. 축으로 이렇게 살짝 도는 그런 커브길이었어가지고.
운전 미숙이에요, 운전 미숙. 좌커브 좀 들어가는 커브일 때 속도를 이제 좀 줄이고 이제 안전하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화물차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못 하신 것 같아요. 자기가 미숙으로 이렇게 사고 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단독 사고예요.
아, 애기 엄마가 그 뇌출혈로 한 달 전쯤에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병원에 가는 도중이었거든요. 너무 놀랐죠. 그 금지구역입니다. 택시 운전자분이 저한테 그 차량을 못 봤다. 내가 불법 유턴하다 그랬다. 그렇게 인정했습니다. 근데 택시 공제조합에서는 8대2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뭘 잘못했냐 그랬더니 뭐 선례가 있어서 그렇게는 안 된다고 그래요. 20% 전방주시 태만이라고 그래요. 하지만 사고라는 것이 100%는 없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
흰색 점선에서 이제 동일 방향에서 같이 진행을 하다가 점선을 넘어간 거잖아요. 진로 변경한 거죠, 진로 변경. 저희는 이제 도표 그대로 8대 이제 주장할 거고.
네, 이 건을 8대2라 에이, 말도 안 되죠. 지금 불법 주정차하고 있었어요. 아무런 신호도 없이 움직인다는 것도 예상 못하고 2차로 들어온다 생각하지 1차로까지 침범한다는 거 예상 못하고 이중으로 그어진 절대로 넘지 말라는 중앙선까지 침범하면서 불법 유턴하리라 더더욱 예상할 수 없습니다. 인지하자마자 1초 만에 발생된 사고라 피하는 거 불가능했습니다. 불법 유턴 하려한 상대 차량 과실 100%인 사안입니다.
택시 공제조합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, 일반 사기업에서 하는 보험사하고는 달리 그 조합원들로 구성된 조합이거든요. 손해배상금 지급이 올라가게 되면 각각의 택시 기사들이 부담하는 공제 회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일단 무조건 상대의 과실이 있고 나는 과실이 적고 그리고 최소한의 금액을 제시해놓고 뭐 수용하려면 하고 아니면 소송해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.
보행자 녹색 신호의 횡단보도를 건넙니다. 보행자가 녹색 신호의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택시 차량과 부딪힌 사고입니다. 택시 차량이 전적인 책임을 부담해야 되는 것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도 신호만 보지 말고 차량이 오는지 주위를 살피고 건너야 된다. 그걸 다 못하면 일부 과실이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천연덕스럽게.